뭐 비싸서 안 팔린다, 불편해서 안 산다, 유독 말이 많은 게 전기차죠. 이게 참 어려운 영역이긴 합니다. 최근에 출시된 EX30도 토레스 전기차랑 가격이 겹친다, 저렴해서 많이 팔릴 거다, 이런 전망이 많았거든요. 그런데 또 테슬라랑 다르게 그 돈이면 하이브리드 차로 넘어가는 게 낫다는 평가도 뒤따랐습니다. 가격이 굉장히 예민하게 작용하는 제품이고 최근에는 비싼 가격과 불편함, 그 외의 부정적인 이슈들 때문에 판매량이 주춤하다는 평가도 많았잖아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330만원짜리 전기차가 팔리고 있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그것도 우리나라에서요. 원래는 가격이 3,800만원, 거의 4천만원에 달하는 차인데요. 가정이 아니라 실제로 이런 일이 최근에 있었고 심지어 트위지 같은 초소형 전기차도 아닙니다. 와, 이 정도면 배신감까지 들 것 같지 않나요? 그렇게 비싸다고 난리였는데 아는 사람들은 저렴하게 샀다는 거잖아요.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쉽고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전기차 구매 보조금에 대한 갑론을박은 여전합니다. 그런데 모든 차주들이 하나 공감하는 건 웬만하면 우리 기업에 보조금을 주도록 하자. 미국이나 중국처럼 완전 자국우대 정책까지는 안 되겠지만 그래도 웬만하면 우리 기업에 주는 게 좋다, 이런 거겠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자국우대 정책이 다소 어렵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정치적 문제뿐 아니라 외교와 무역관계에 있어서도 미국이나 중국을 대놓고 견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국우대 정책은 어렵다고 했잖아요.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기존에 있는 정책을 더욱 면밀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상한 곳으로 세금이 새어나가진 않는지 이런 걸 관리 감독해서 세금 낭비를 막고 이걸 우리 국민들한테 쓸 수 있도록 하는 게 정부의 역할이란 말이죠. 그런데 전기차 보조금이 잘 관리되고 있냐고 물으신다면 전혀 그렇지 않다고 대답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어떤 게 문제가 되고 있냐면 중국산 전기 화물밴에 보조금 2천만 원 정도가 지원되는데 이 차가 또 330만 원에 덤핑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원래는 330만 원에 팔리면 절대 안 되는 차입니다. 예를 들면 2천만 원 정도에 팔려야 정상인데 보조금이 지원된다는 걸 악용해서 일단 330만 원에 팔아버리는 거죠. 왜? 그래도 보조금을 받으면 이득이니까요. 어떤 차가 이런 건지 보니까 중국 지리차랑 동풍 소콘 전기 화물밴을 수입하는 모빌리티 네트워크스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국내 브랜드에도 자동차 부품을 납품하는 회사의 계열사인데 이런 수법인 거죠. 원래는 3,800만원 정도 하는 전기 화물밴입니다. 이 화물밴이 정부랑 지자체 보조금을 다해서 2천만원 정도 지원을 받는데 이 차를 일단 330만원에 파는 겁니다. 팔면 일단 보조금이 나오니까요. 그런 다음 1년 후에는 차주한테 선택을 하게 하는 거죠. 330만원을 내고 보조금까지 모두 더하면 잔금이 950만원 정도 남는다고 하거든요. 이때 잔금을 내고 인수를 할 건지 아니면 차를 반납할 건지 정한다고 합니다. 1년 동안 전기 화물밴을 330만원에 타라는 건데 사실 이 조건 자체가 문제가 되는 건 아닙니다. 다른 수입차 회사들도 리스랑 장기 렌트 상품을 자사 financial 프로그램을 통해서 제공하잖아요. 이것도 그런 개념으로 보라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 보조금이 포함되어 있다는 거죠. 당장 이것도 보면 보조금만 2천만 원입니다. 보조금을 감안하면 실제로 구매자가 내야 하는 돈은 1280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보조금이 차 가격의 절반이 넘는다는 소리거든요. 전기차 보조금의 취지 자체가 전기차 보급량을 늘리는 것에 있는 건데 이건 지금 1년 뒤에 반납을 할지 계속 탈지 알 수 없는 차에 보조금이 2천만 원씩 지원된다는 겁니다. 이걸 마냥 보고만 있을 거냔 거죠. 여기서 덤핑이라는 게 뭐냐면 정상적인 가격을 무시하고 말도 안 되게 저렴한 가격으로 상품을 파는 걸 말합니다. 이미 중국은 덤핑 판매 때문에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여러 번 논란이 됐습니다. 당장 전기차 배터리도 수요 대비 2배나 과잉 생산을 하고 덤핑 공세까지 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고, 중국산 플라스틱 제품도 덤핑 판매 때문에 EU가 아예 덤핑 과세를 부과한다는 발표도 했었거든요. 물량으로 밀어붙일 수 있다는 걸 이런 식으로 악용하는 건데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중국에서 배터리가 없는 깡통 전기차를 들여와서 보조금만 54억 원을 챙겨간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이건 대체 무슨 일인가 싶은데 실제로 얼마 전에 국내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한 자동차 제조업체 대표가 2020년부터 1년 동안 껍데기만 들여온 전기차 90여 대로 보조금 54억 원을 챙긴 사건인데 수법도 매우 간단했습니다. 우선 중국에서 영상에 보이는 것 같은 가짜 전기차를 헐값에 들여오고요. 그 다음에는 지인 이름으로 허위 계약서를 쓰고 진짜 전기차를 사고 판 것처럼 위장한 겁니다. 어떤 점을 이용한 거냐면 전기차를 살 때 일부 금액만 먼저 내잖아요. 그러면 나머지 금액은 정부나 지자체가 자동차 제조사로 보조해준다는 점을 노린 겁니다. 보조금을 지원받아서 전기차를 사면 5년 동안 의무적으로 타야 한다고 하죠. 그런데 정작 전기차를 유지하는 동안에는 서류만 제출하면 되고 별도로 검증 절차가 없다는 것도 문제가 된 사례입니다. 이 54억 원은 35명이 나눠 가졌다고 하고요. 이게 문제인 이유가 우리와는 멀리 떨어진 얘기처럼 느껴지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죠. 뭐 포터랑 봉고 전기차가 1만 6천 대 팔릴 동안 비야디 전기 트럭은 170대밖에 안 팔렸다면서요. 이런 걸 보면 역시 중국산 전기차는 상용차든 승용차든 안 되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란 거죠. 빈틈을 파고들고 있다는 게 큽니다. 예컨대 현대기아차가 시장에서 좀 부진한 영역이라던가 아예 진출하지 않은 곳들 있잖아요. 이런 곳들이 은근 많고 그 규모도 커서 문제라는 겁니다. 당장 우리나라의 국가별 전기차 수입액, 그러니까 수입 전기차를 들여오면서 얼마나 많은 돈을 썼나 보면 중국산 전기차에 가장 많은 돈을 쓰고 있습니다. 독일 전기차 수입에 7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913억 정도를 쓸 동안 중국 전기차 수입에는 1억 7,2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2,240억 원이 넘는 돈을 썼습니다. 그래프가 8월부터 급증하는 게 보이는데 이건 테슬라의 영향이 있었다고 하고요. 더 큰 문제는 승용차보다 버스나 트럭 같은 상용차 시장이라는 겁니다. 지난 10월에 국내에서 가장 많이 팔린 수입 상용차 1위가 중국 지리차의 소형 전기 화물차인 세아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상위 수입 상용차 10개 모델 중 6개 모델이 중국 브랜드였다고 하고요. 이미 전기버스 시장은 중국산으로 잠식당하고 있습니다. 올해 1월부터 9월까지 전기버스 총 판매량이 1,500대 정도였는데 이 중에 중국산이 675대, 백분율로 따지면 44.6%가 중국산이었다고 합니다. 전기트럭 판매량도 보면 현대기아차를 제외하면 상위권에 있는 차들 모두 중국산입니다. 버스랑 트럭은 보조금 단위가 승용차랑은 차원이 다르잖아요. 버스는 뭐 지자체 보조금까지 더하면 1억 원 가까이도 지원된다면서요. 우리가 여기서 구분해야 할 건 시장에서 올바르게 경쟁해서 나타난 결과라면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예컨대 포터 전기차랑 비야디 전기트럭, 이건 진짜 순수하게 경쟁해서 나온 결과죠.
승용 전기차 시장도 마찬가지로 아무리 저렴하다 해도 중국에서 생산된 테슬라라는 명분이 없는 한 중국 브랜드 그 자체만으로는 경쟁이 힘든 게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중국 브랜드 그 자체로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성공하는 사례는 찾아보기가 힘들고, 이건 결국 보조금이 이상하게 흘러갈 일도 거의 없다는 뜻이 됩니다. 그런데 정당한 경쟁이 아닌 편법으로, 부당한 방법으로 국민 혈세를 가로채 가는 건 분명하게 규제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건 말 그대로 편법이자 불법인 건데 이런 수단으로 보조금만 50억 넘게 챙겨갈 동안 관리 감독이 안 됐다는 게 얼마나 황당한가요? 그리고 이게 또 문제가 되는 이유가 모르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야, 중국산 전기차가 요즘 괜찮나 본데 그래서 판매량이 저렇게 잘 나오는 거 아니야? 가격도 저렴하다는데 한번 알아나 볼까? 이렇게 된다는 거죠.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데 마치 그런 것처럼 포장이 된다고요. 어차피 우리 정부도 방향 자체는 정해둔 겁니다. 노후 디젤차를 규제하고 하이브리드나 전기차를 비롯한 친환경차 비중을 계속해서 늘려가는 걸로 방향을 정했고, 그렇다면 일단 세금으로 운영되는 보조금이 관리가 잘 되고 있는지 이상한 점은 없는지 제대로 점검을 했었어야 한다고 보고요. 이게 다른 차주들한테는 영향이 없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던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전기 상용차와 관련이 없는 사람이라도 이건 직접적인 영향이 있다고 봐야죠. 당장 50억 원이 넘는 돈, 사실 알려지지 않은 것들까지 하면 수백억 원이 될 수도 있다고 보는데요. 이 돈을 충전기 사업에 적극적으로 투자했다고 생각해보세요. 개인 단위로 보급할지 충전소 단위로 보급할지 명확하게 정해서 우리 기업들하고 협업을 하고 품질 좋은 충전기가 기하급수적으로 보급돼서 우리나라가 충전 인프라 우수 국가로 떠올랐다. 그럼 애초에 전기차 판매 부진이라는 말도 안 나왔을 거고 전기차가 불편하다는 인식도 우리나라에서는 크게 작용하지 않았을 겁니다. 무엇보다 현재 전기차를 타고 다니는 차주들도 지금보다 훨씬 편하고 스트레스 없이 전기차를 운영할 수 있었겠죠. 이게 참 괘씸한 이유가 당장 우리 자동차 기업들이 꺼려하고 있는 곳을 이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당장 화물밴 같은 것들은 돈이 안 되고 그렇다고 개발 비용이 안 들어가는 것도 아니다 보니 제조사 입장에선 굳이 진입할 필요가 없거든요. 많은 분들이 KGM이 1톤 트럭을 만들어줬으면 하지만 쉽게 이뤄지지 않는 이유도 여기에 있는 거잖아요. 이런 건 분명 규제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정당하고 올바른 경쟁은 있어야겠지만 편법과 불법으로 만들어진 경쟁, 그리고 이에 따른 혈세 낭비는 지금부터라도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